인생의 황혼기를 어떻게 보낼 것인가는 인생의 중요한 숙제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그 어려운 숙제를 즐겁게 풀고 있는 89살의 할머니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저는 1932년생으로 산책과 태극권이 취미인 할머니입니다. 70세까지 일을 했고 지금은 공공임대주택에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전 남편과는 딸을 낳은 지 얼마 되지 않아 이혼을 했고 이후 딸과 둘이서 줄곧 지내왔습니다. 그런 딸이 국제 결혼을 해서 지금은 런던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외동딸이 먼 외국에 살고 있으니 혼자 지내는 생활이 외롭겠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고는 합니다. 그러나 허세 일절 없이 저는 지금의 저의 생활을 진심으로 즐기고 있답니다. 지금 살고 있는 공공임대주택의 집세는 수입으로 정해집니다. 제 경우에는 수입도 없고 고령자임이 감안되어 집세가 매우 싼 편이죠. 보통 생활비 중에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이 집세인데 집세에 대한 부담이 없으니 저에게는 더없이 고마운 집입니다. 게다가 집 가까운 곳에는 아름다운 공원이 있어 계절별로 피는 꽃을 바라보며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삶의 활력이 솟아납니다. 또 걸어서 1분 거리에 큰 슈퍼도 있어 매일의 장보기도 문제없습니다. 이렇게 멋진 집에 살 수 있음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매일입니다. 저 말고도 고령자들이 꽤 많이 살고 있어 친구도 많습니다. 인테리어는 최대한 심플하게 해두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세심한 청소는 어려워 관리할 물건은 최대한 적게 사용하면 제자리에 돌려놓기를 철저하게 지켜가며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일상의 청소도 훨씬 편해집니다. 매일 오전 6시쯤 일어나 가볍게 식사를 한 뒤 집 근처의 공원으로 향합니다. 집 근처 공원은 집에서 걸어가기 딱 좋은 거리에 있습니다. 어느 날 공원에서 하는 태극권에 참여를 한 뒤로 이후 태극권을 꾸준히 하게 되었습니다. 태극권은 정말 몸에 좋아요. 움직임은 느려도 전신을 사용하는 데다 무리가 가지 않아 나이 드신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 처음 들어왔을 때는 통통했던 사람도 꾸준히 하다 보면 다른 사람이 되어 있어요. 살이 빠졌다기보다 탄탄해지는 느낌이에요. 몸의 근력도 놀랄 정도로 단련됩니다. 결코 격한 운동이 아닌데도 말이지요. 덕분에 태극권 친구들도 생겼습니다. 물론 모두 저보다 나이가 어립니다. 그러나 나이를 떠나 함께 운동을 하고 새로운 정보를 교환하는 것으로 저는 매일 커다란 기운을 얻고 있습니다.
운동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면 좋아하는 커피를 직접 내려 한숨 돌립니다. 날씨가 좋을 때는 베란다 의자에 앉아 느긋하게 커피를 마시기도 합니다. 커피를 마시고 나면 청소를 하고 목욕을 합니다. 동시에 세탁기를 돌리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점심시간이 돌아오죠. 대부분의 식사는 직접 해먹지만 사 먹을 때도 있습니다. 음식은 무슨 일이 있어도 꼭 해먹어야 한다고 너무 힘을 주게 되면 금방 지치고 스트레스가 쌓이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는다. 이 자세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이는 돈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치하지는 않지만 무리하게 애쓰지도 않습니다. 저는 70세까지 의상 코디네이터로 일했습니다. 그렇게 일을 해서 조금씩 저축해온 돈과 매달의 연금으로 지금의 생활을 어찌저찌 꾸려나가고 있죠. 가계부를 따로 쓰지는 않지만 매일 쓰는 일기가 가계부를 대신합니다. 수첩에 그날 있었던 일을 한마디로 짧게 쓰고 난 뒤 그날 구매한 물건들도 기록합니다. 안정된 노후를 보내는 데 있어 기본적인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돈은 꼭 필요합니다. 더구나 돈 때문에 고민하거나 앞날을 불안해하며 걱정하는 것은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기에 그런 불안감이 있다면 문제가 되겠지요. 그러나 저는 젊었을 때 고생을 많이 해서 그런지 돈을 들이지 않아도 마음이 넉넉하게 생활하는 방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돈을 가지지는 않았지만 현재의 생활을 더없이 즐겁게 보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행복한 노후를 보내는 데 있어 돈보다 더 우선이 되어야 하는 것은 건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프면 돈도 들고 마음도 우울해지기 마련이니까요. 저는 매일 8,000보씩을 걷습니다. 용건이 없어 나가 걸을 일이 없는 날이라도 일부러 용건을 만들어서라도 나가 걸으려고 합니다. 걷기는 건강을 위한 기본 중에 기본이니까요. 나이가 들면 대부분 허리가 아프다고들 말하는데 저는 그런 통증이 없습니다. 공원을 걸을 때도 젊은 사람의 보폭에 뒤지지 않습니다. 비결은 매일 걷기와 태극권의 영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물론 전부터 내내 건강했던 것은 아닙니다. 50대에는 자궁근종을 앓았고 70대에는 위암으로 위의 반 이상을 잘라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암수술을 했던 70대와 비교하면 오히려 지금의 건강 상태가 더 좋습니다. 아픈 곳 하나 없이 매일이 즐겁고 술도 맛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걷기를 시작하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걸을 수 없게 된 뒤에는 걷겠다고 노력해봤자 어려울 테니까요. 여기저기 아픈 뒤에는 늦습니다. 서둘러 자신의 나이듦을 인정하고 가능한 일찍부터 걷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즐기는 것에 돈은 안 듭니다. 남에게 피해를 주지도 않고요. 그저 자신의 마음가짐에 달렸지요. 이 얼마나 간편한가요? 걸어야 하는데 하고 마지못해 집을 나와 등을 굽힌 채 터벅터벅 걷는 것과 오늘은 어떤 꽃이 피었을까? 하고 들뜬 마음으로 걷는 것. 1년 후에는 얼마만큼의 차이가 나 있을까요? 즐기는 마음을 하루하루 쌓아나가는 것이야말로 젊음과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걷는 자세만 바꿔도 훨씬 젊어 보입니다. 손쉽게 금방 할 수 있는 일이라 시도해볼 가치는 충분합니다. 배에 힘을 준다거나 하는 어려운 동작은 하지 않습니다. 그저 등이 굽지 않도록 자세를 곧게 펼 뿐입니다. 뒷모습이라도 아름다우면 좋잖아요. 여러분도 해보세요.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다는 핑계로 버석버석한 피부나 나쁜 안색, 푸석푸석한 머리를 가만 놔두는 건 깔끔해 보이지 않아 도무지 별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청결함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래도 이제 성가신 건 할 수 없어요. 쉬우면서도 돈을 들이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꾸준히 관리하려고 합니다. BTS도 처음에는 이름과 얼굴을 외우기까지 일주일이 걸렸습니다. 외국인 이름이라 좀처럼 외우기 힘들더군요. 하지만 이럴 땐 뇌 훈련이 된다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머리는 멍하게 두면 쇠퇴해지기만 할 뿐이니까요. 뭐든 긍정적으로 즐겨보는 것, 귀찮아하지 않고 딸과 손자의 말을 듣다 보니 어느새 팬이 되었고 기운을 얻게 된 것. 좋은 일 투성이잖아요. 나이가 많아서 못한다. 이 생각을 일단 머릿속에서 밀어낸 뒤 궁금하면 먼저 문을 열어 노크해보세요. 그러면 그 문은 열릴 겁니다. 인생은 정말로 알 수 없어요. 제게 이런 놀라운 날들이 기다리고 있을 줄 젊었을 땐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고생도 했고 이런저런 병도 걸려봤습니다. 걱정거리를 잔뜩 안고서 몹시 괴로운 상태로 긴 터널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행복합니다. 특별한 일은 하나도 없어요. 그저 흐름에 몸을 맡기고 긍정적으로 살아왔을 뿐이지요. 어릴 땐 상상도 못할 만큼 편리한 것으로 넘쳐나는 세상에 살고 있음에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하루 8,000보를 걸으며 건강과 친구를 곁에 두게 됐고요. 모두 마지못해 해온 것이 아니라 즐기는 마음으로 시작한 일들입니다. 만일 지금 고개를 숙이고 있다면 고개를 살짝만 들어보세요. 아름다운 하늘이 눈에 들어올 거예요.
오늘 89세 할머니의 생기 넘치는 일상 어떠셨나요? 할머니의 일과는 언뜻 보기엔 평범하기 그지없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보면 자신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무엇을 할 때 행복한지 알고 있는 사람의 내공이 드러납니다. 지금 고민에 휩싸여 다가오지도 않은 미래를 미리 걱정하고 있는 분이 있다면 이 평범한 할머니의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풍요로운 노후를 응원합니다. 오늘도 많이 웃으세요. 지금까지 신중년 연구소였습니다.